안녕하세요. 봄날의 감성으로 패브릭 소품을 만드는 봄날의 코코릴리입니다. 제 오늘은 우리 이제는 겨울에 흔하게 드실 수 있는 겨울 에코백을 만드실 건데요. 고리에 끼워서 이렇게 간편하게 마트나 가까운 나들이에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패키지가 필요하신데요. 이 패키지 안에는 재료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기타적으로 필요하신 거는 가위나 펜, 이렇게 뒤집기나 핀, 쪽가위, 자정도 이런 거만 간단히 준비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우리 구성품을 한번 보실 텐데요. 이 구성품 안에는 여기 라벨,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라벨 하나와 안감으로 사용된 안감 원단, 그리고 겉에 쓰실 수 있는 겉감 원단 하나, 그리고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는 우리 패턴이 동봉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만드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구체적인 제작 과정 영상은 키트 구매 후에 제공됩니다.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릴 건데요. 저희 코코릴리가 좋아하는 계절은 무엇인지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